공군총장님.
예, 공군총장입니다.
네. 지난 3월 7일 날 포천 민가의 전투기 폭탄 8발 오폭해서 많은 피해가 난 거 알고 있죠?
네, 알고 있습니다.
그 지역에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기에 아직 조치가 미온적인 게 많아요. 피해자 그 당시 중상 2명에 경상 18명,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정신적인 피해를 호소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 치료비를 본인들이 지금 부담한다라고 그 얘기를 하던데 사실입니까?
지금 현재 보상이 다 완료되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그에 대한 추가적인 변상을 충분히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피해 지역을 어떤 행정 단위로 하다 보니까 이거 폭탄의 위력이나 소리나 이거는 몇 킬로 반경 이걸로 해야 되는데 행정구역으로 하는 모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일동면에 수입리, 화대리 등 세 개 리가 그 유효 거리 안에, 피해 거리 안에 드는데 피해 지역에 들어가지 않아서 이 지역 주민들이 여러 가지 피해에 대한 보상이나 이런 데서 제외되어 있다고 지금 파악을 했거든요.
지속적으로 해당되는 부분들은 파악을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은
그 공군 총장님이 이제 새로 취임하셨으니까 그 포천리 가서 지역 주민들 한번 간담회를 하시고 요런 애로사항들을 공군이 좀 주도해서 국방부하고 또 해당 관련 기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해서 좀 해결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잘 확인하고 조치하겠습니다.
네, 이것은 공군이 진짜 있어서는 안 될 사고고 그 피해가 우리 고스란히 민간인에 갖고 이것을 공군이 주도해서 끝까지 피해 보상과 여러 가지 조치를 해야 된다고 봐요.
예, 명심하겠습니다.
네. 해군 총장님, 이번에 국립정보자원관리원 리튬 배터리 화재가 발생했는데 우리 해군에서도 리튬 배터리 쓰는 데가 있나요?
지금 대부분 그 무정전 전원 장치에서 사용하고 있고 또 이동하는 이동용 그 다음에 무전기 같은 경우에 리튬, 그리고 지금 KS3 잠수함에는 해도 배치2 잠수함에도 리튬 전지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거기는 6단계 안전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것은 시간 관계상 육해공군 다 확인하고 싶은데 다 해당이 되는 겁니다. 리튬 배터리를 쓰는 데가 어딘지 또 어떤 장비인지 확인을 해서 이런 사고가 나지 않도록 좀 군에서 대비를 좀 했으면 좋겠고요.
예.
그다음 아까 박선원 의원 질의했듯이 KGIS라든가 우리 통신망 각도 군별로 다 있잖아요.
예.
그걸 이중화돼서 실제 그런 사고가 났을 때 바로 백업이 될 수 있는지, 사실 군은 그렇게 만들어 왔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다시 점검을 해서
예, 맞습니다.
1분 더 드리십시오.
그래서 요 분야는 중요하니까 이것은 남의 일이라 생각하지 말고 여기에 대해서 철저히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군에서 지금 사고가 많이 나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상담 능력이 간부들이 부족해서 그렇다고 봐요. 그래서 제가 군에서 사단장, 군단장 할 때는 상담사들이 연대별로 한 명 정도인데 지금도 연대별로 한 명 있죠. 상담사들이.
지금은 인원이 좀 더 늘어났습니다.
네, 그래서 상담사들이 턱없이 부족해서 제가 정간부의 상담 능력을 향상시키다 해서 그 상담학 과목을 개설을 해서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사고가 급격히 줄더라고요. 병역 문화도 좋으니까. 그래서 각군 본부는 이런 것들을 좀 참고로 해서 그런 근본적인 원인을 좀 따져야지 장군단이 솔선수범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 걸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원하겠습니다.
예, 지금 자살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상담이 부족한 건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군도 찾아가는 상담하고 있고 또 이렇게 군에 있는 법사, 신부, 목사님도 찾아가는, 특히 격오지를 찾아가서 하는 상담을 하고 있는데, 그러더라도 최근에 자살자도 보면 심리 상담 경우가 보통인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상당히 식별하기 어려우나, 그러나 상담을 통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다양한 방법을 강구하고 있고 좀 더 국방부 협의해서 근본적인 대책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상담관 관련해서는 해병대에서는 굉장히 필요성을 지금 많이 느낍니다. 특히 이제 격오지일수록 지금 뭐 육군 GOP도 비슷할 것 같은데 특히 서북도서 지역의 상담관들이 지금 채용이 안 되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국방부에서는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분야들을 현실적으로 좀 많이 좀 어떤 금전적인 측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보강이 안 되면은 백령도 대소총도에 가서 뭐 연평도 사실 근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들을 좀 저희들도 많이 관심을 갖고 좀 요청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대대급이 한 명 정도는 상담사가 있어야 그걸 근본적으로 해결하는데 그게 어려우면은 간부들의 상담 능력 향상에 모든 군이 좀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네요. 이상입니다.